돼요? 자, 몇 번이에요? 이게 12번. 오케이? 자, 봐봐. Fx는 ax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였는데 지금 f2는 얼마라는 거야?
마이너스
마이너스 6. 그 다음에 f-0은 얼마야? 3. f-1은 7이라고 주어졌잖아요. 이해가요, 안 가요?
네.
그럼 얘 어떻게 해야 돼? 대입. 얘 먼저 대입해주면 얼마예요? 4 더하기 2b 더하기 c는 얼마야? 마이너스 6.
4.
4. 이해 가요?
네.
그 다음에 미분해주면 미분한 값은 f-x는 2ax 더하기 b 이렇게 된 거잖아요.
네.
맞아요, 안 맞아요?
네.
맞죠?
네.
자, 미분해서 0 집어넣어 보세요. f-0은 얼마? 이게 f2였던 거고요. 이해 가요? 가? f-0은 얼마야? 0, 0이니까 b죠?
네.
B가 얼마라는 거야? 3이라는 거네.
네.
맞아요?
네.
그 다음에 f- 얼마야? 1이 얼마야? 7이라 했으니까 여기는 2a 더하기 b는 7이란 얘기잖아요. 근데 b가 3이니까
마이너스 아니네.
b가 3이니까 그지?
네.
넘어가면 b 3이니까 얼마예요?
4.
4. A는 얼마야? 2.
2.
이렇게 됐네요. 다 나왔네. 이제 여기다 대입해주면 a가 2니까 8 더하기 b는 얼마야? 3, 2, 6 더하기 c는 얼마야? 마이너스 6. 이해 가요? C는 얼마야? 마이너스 20. 이해 가요? A, B, C 다 구했네요.
음.
끝.